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더블유더블유디씨 발표 이후 많은 사용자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iOS 이십육 베타는 인공지능 기능이 대폭 적용된 첫 번째 iOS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저 역시 아이폰 십사 프로에 직접 설치해 사용 중인데요. 새로운 기능은 물론 예상 못한 오류도 경험했습니다. 이 글에서는 iOS 이십육 베타 설치법, 문제 해결법, 후기까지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안내드립니다. 제가 실제로 iOS 이십육 베타를 설치해 사용해본 결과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시리의 반응 속도 개선과 시간대별 자동 위젯 전환 기능이었습니다. 아침에는 날씨와 뉴스, 저녁에는 캘린더와 음악 위젯이 자동 전환되어 정말 편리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페이, 피에이에스에스, 토스 등 주요 금융 앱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실사용에는 큰 제약이 있었고 간헐적인 발열과 앱 강제 종료도 경험했습니다. 리뷰 목적이나 테스트 환경이 아니라면 메인폰 설치는 재고를 권합니다. iOS 이십육 베타는 개발자 계정을 보유한 사용자를 대상으로 배포되지만 일반 사용자도 프로파일을 설치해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식 릴리즈가 아니기 때문에 설치 전 몇 가지 준비 사항을 체크해야 합니다. iOS 이십육 베타는 에이아이 기반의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시하며 기술적으로도 주목할 만한 변화가 많은 버전입니다. 그러나 안정성과 호환성 이슈가 여전하기 때문에 충분한 백업과 준비 후 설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경험과 정보를 참고하셔서 베타 설치에 앞서 현명한 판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